자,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오른쪽 그림이 없지만 선생님이 그림 그려서 할게. 잘 봐라. 자, 이 얘기잖냐. 지금 네가 하는 얘기가 지금 요렇게 삼각형이 있어. 대충 요렇게 삼각형이 있다는 얘기지. 그지? 내접원이 아마 요렇게 있겠지. 내접원이 요렇게 있을 거야. 뭐 잘 맞아 떨어질진 잘 모르겠어요. 또 어, 뭐 이런 얘기겠지. 자, 내접은 대충 뭐 내접원이라고 하자. 아유, 내접은 조금 안 맞는데 그냥 대충 붙이면 되겠지 뭐. 자, 이렇게 하여튼 이런 식이야, 그지? 하여튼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고, 음, 요 그림에서 내접원의 반지름이 뭐 내접원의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내접원의 반지름이라는 것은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, 접점 여기 있고 여기 접점이 있고 접점 있겠지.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의 거리가 결국 뭐다? 내접원의 반지름이다라는 거 어렵지 않잖아, 그지? 되겠니? 여기서부터 삼각형 에이비씨고, 근데 얘 지금 물어보는 거 완전 기본인 건 알고 있지? 자, 디에프야. 자, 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할게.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물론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해서 구할 수 있지만, 뭘 하시면, 자, 그림과 같이 내접원의 중심에서 꼭지점, 그죠? 삼각형 꼭지점까지 연결을 하면 삼각형 오에이비, 오비씨, 오씨에이 이렇게 세 개로 나뉠 수가 있다고. 아, 혹시나 헷갈릴까 싶어서 얘를 바꿔줄게. 미안해. 오라고 하면 또 헷갈리잖아, 그지? 오가 아니라 내접원의 중심이니까 I라고 해줄게. I. 됐어? 자, 그러면은 아이에이비, 삼각형 아이에이비 더하기 삼각형 아이비씨 더하기 삼각형 아이씨에이가 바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겠네. 자, 근데 삼각형 아이비씨가 잘 보이니까 보자. 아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? 자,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각각 small a, small b, small c라고 하면 삼각형 아이비씨의 넓이는 높이가 뭐니? 내접원의 반지름 small r이야. 이게 수직이니까. 그 얼마야? 아이비씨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누구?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small a. 그럼 아이씨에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small b. 그 다음에 아이에이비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small c라고. 얘들을 다 더해서 정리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small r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고, 얘가 바로 뭐야? 삼각형의 둘레 길이야. 자, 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에서 무조건 외워야 되는 성질, 핵심 성질이야. 핵심 성질. 얘를 모르면 공부를 안 했다는 얘기야. 내접원의 반지름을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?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길이다. 자, 그럼 주어진 게 뭐야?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얼마라고? 어, 삼각형 넓이, 넓이가 이십삼이란다. 그리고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이 얼마라고? 이란다. 곱하기 둘레 길이 아니야. 그럼 둘레 길이는 얼마야? 약분해봐. 따라서 둘레 길이는 그냥 이십삼이지. 이게 뭐가 어렵니? 이거 당연히 알아야 되는 성질이야.